안녕하세요. 오늘 함께 보실 코인 바로 비트코인 캐시입니다. 비트코인 캐시 오늘자로에서 팔십팔만 이천 원 부근 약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가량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 전체적으로 이 비트코인 시장 굉장히 위쪽으로 좀 반등해주고 있는 상황이죠. 때문에 이 비트코인 캐시 역시 위쪽으로 좀 많이 전체적으로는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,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질문들이 좀 많으셔서 이제 비트코인 캐시 가지고 오게 되었고요. 결론부터 좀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현재 지표 굉장히 좋고요. 위쪽으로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훨씬 더 올라갈 상승세 보여줄 가능성이 좀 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왜 그런지에 대한 이 지표는 잠시 후에 이제 살펴보면서 이 정확한 매도 단가라든지 매수가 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. 그 전에 앞서서 이 비트코인이 전체적으로 시장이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시황 먼저 좀 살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주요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뉴스는 이 비트코인이 두 배 오른다는 뉴스인데요. 이 내, 내용을 좀 짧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어, 지금 금리 전망이 굉장히 불확실하다고 나와 있죠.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 주식 시장이 조금 더 주춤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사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많이 오르는 거는 금이죠. 근데 금은 이제 최근에 가장 많이 오른 것 중에 하나예요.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이 불안정할수록 사람들은 안전자산을 찾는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또 다른 안전자산으로 이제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는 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것이라는 기사라고 보시면 돼요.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굉장히 오를 수 있는 전망이 있는 것이다 라는 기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정리를 하자면 이제 시장이 불안정해질수록 이 비트코인은 굉장히 위쪽으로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비트코인 캐시 지금 지표로 돌아와서 다시금 살펴보게 되자면 지금 여기 부분에서 이십일선이 칠일선을 돌파해주는 이 골든 크로스 발생한 이후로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차트 그려주고 있는데요. 그 전에 있어서 이제 비트코인이 굉장히 하방 압력이 컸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좀 힘있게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지금 근데 중요한 지점이 어디냐라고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지금 계속 구십만 원대를 좀 터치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여기를 지금 뚫지 못해서 계속해서 도전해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지금 여기 구십만 원대를 처음 도전한 건 아니고요. 여기 부분에서도 한번 도전했다. 어, 그냥 터치하고 좀 떨어진 모습 보여줬죠. 근데 지금 현재 계속해서 위쪽으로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돼요. 때문에 여기 지금 구십만 원 초반대 여기 뚫어주게 되면은 훨씬 더 위쪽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부분만 뚫어주면 지금 백만 원까지는 이제 기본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 지금 뚫고 올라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
어, 지금 여기만 뚫게 되면 여기까지는 정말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. 그 힘만 좀 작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 차트 자체가 정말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매수세 역시 좀 충분히 들어와 있고 거래량도 충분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만 있으면은 이제 위쪽으로 좀 뚫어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지금 비트코인의 어떤 등락과 상관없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, 조금 기다리시면 위쪽으로 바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캐시 좀 정리 도와드리자면 여기 현재 매도 구간 전혀 아니고요. 이제 기다리셨다가 이제 백만 원대 이상에서 좀 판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, 이제 이분들은 사실 이미 들어가셔서 가지고 있는 분들이겠죠. 네, 하지만 이제 저점 매수 좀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굉장히 좀 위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여기 들어가실 타이밍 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, 만약에 지금 이 구십만 원대 뚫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게 된다면 그때 다시 매도 타, 매수 타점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비트코인 캐시 왜 이렇게 확신해서 말하냐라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 포트폴리오 잠깐 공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역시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 중에 한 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보시게 되면은 저 역시 이렇게 비트코인 캐시 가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미 저는 구십칠 퍼센트가량 이렇게 수익률 난 모습 보실 수 있는데 여기 구간에서 매도 안 했습니다. 당연히 이제 훨씬 더 윗구간에서 팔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 안 했고요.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백만 원대 이상에서 판매할 생각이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만약에 저는 그러면 어디서 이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런 거 잡아주냐, 지금은 너무 고점이라고 하지 않았냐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방송이 아무래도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매수 타점이나 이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리기가 어렵습니다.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소통방을 운영을 하는 거고요. 이 방 안쪽에서는 이 비트코인 관련된 호재 뉴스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좀 지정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난 혼자 매매 너무 어렵고 정보력이 없다 하시는 분들 그냥 편하게 이 방 입장하시면 되는데 이 방 어떠한 금전 요구, 가입 요구 전혀 없고요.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고 제가 이십사 시간 무료 대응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. 어, 이 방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.
네, 제 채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더보기란에 제가 이 링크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크립토드림 급등정보 알림방이라는 이 창이 뜨게 돼요. 어, 클릭하시고 이 밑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이제 체크란이 조금 있는데요. 그래서 원하시는 서비스 조금 체크를 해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 소통방 링크 발송을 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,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제 여러분들 개인마다 이제 어, 이렇게 상담 필요한 종목 있죠? 이 종목명이랑 또 매수 단가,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무료 상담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비트코인캐시 마지막으로 정리 도와드리자면 여기 아직 매도 구간 아니고요. 이 정확한 매수 타이밍도 아니니까요. 이 정확한 타이밍 실시간으로 듣고 싶으신 분들 요 하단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